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해볼 로블록스 게임은요, Draw obby 장애물 그리기라는 로블록스 게임이에요. 그럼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직접 그림을 그려서 여기 보시면 엄청 커다란 공간이 있잖아요. 이 부분에 제가 건널 수 있게끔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기를 누르면 이런 게 생기는데요. 여기를 지나가려면 음, 나는 좀 계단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잉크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 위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딱 정해져 있는데 이것만큼만 써야 돼요. 더 이상은 안 써져요. 다 써지면. 그래서 이 잉크대로 이걸 건너갈 수 있게 잘 그리는 게 중요하겠죠? 어, 건너가 봅시다. 제가 계단을 그렸더니 이렇게 딱 건너갈 수 있게 생겼네요. 좋다. 별 하나 먹어주고, 어, 다음은 너무 넓네? 이거는 그냥, 아, 여기는 못 그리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오, <laughs> 생겼어요. 이게 뭐지? 여기도 그냥 이렇게 지나면, 어머, 어, 잉크가 진짜 얼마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줘야겠는데? 이렇게 <laughs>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체 점프맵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 아, 이거 트램플린 블럭이네요. 몰랐어. 아! 아, 어쨌든 그냥 패스 된 것 같아요. 죽으면 안 되겠다. 아! 이게 즉사 블럭이었어요. 나 몰랐지 뭐야. 아, 이렇게 위험한 거를 커버를 쳐놨습니다. 돌이 굴러오네? 잠깐. 어떡하면 좋지? 이렇게 돌이 굴러올 줄은 몰랐는데? 잠깐만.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보자. 돌이 굴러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막 맺히고 있는데 제가 그린 계단으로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좀 어려웠다. 살짝 어려웠다. 아래는 즉사 블럭이 있네요. 여기는. 와, 여기는 어떻게 그려야 되지? 아, 여기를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요? 토깽이 친구들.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그렸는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충분하네. 이 스테이지는, 어, 뭐야, 여기는? 중력이 활성화됐다고? 그러면 건너기 힘든 건가? 그리면 떨어지는구나, 이제. 내 캐릭터 좀 뒤로 빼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죠. 음, 완전 재밌는데? 여기는 트램폴린 블럭이 있네요. 음, 여기 갈 때마다 약간 도움닫기가 있으면 될 것 같아. 아, 살짝 짧았네. 아, 이 살짝 짧았구나. 다시 해볼게요. 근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뭔 소리지?
점프 스프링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오, 야, 야, 너무 올라간다. 무서워! <laughs> 너무 올라가서 무서워! 야! 오케이. 다음은 스피드 블록이 있어 보이네요, 딱 봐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막, 막 가네요, 혼자서.
Nope. Nope. Nope.
아, 이렇게 해볼까 일단? 모르겠다. 일단 가봅시다. 점프! 오케이. <laughs> 이거 사실 점프 스프링으로 깬 거임 거의. 여기는 어떻게 깨지? 음... 점프 스프링으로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그리기 블럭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오케이, 통과. 아, 여기는 좀 그려줘야겠네요. 중력 활성화됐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고 올라가는 부분만 좀 잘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잘 떨어지고 올라가고. 다음, 다음 스테이지는요. 스피드 블럭이 있네. 계단이 있으면 될 것 같아. 앞에. 와! 계단 그려서 올라가주고. 아, 너무 좋죠? 여기는? 여기도 중력이 활성화됐다고? 아휴, 뭐 이렇게 중력을 활성화를 해대는지. 이렇게 좀 연결돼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쪽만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저기까지만 가면 돼. <laughs> 점프 스프링으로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편하죠? 여기는 뭐지? 아, 돌이 내려옵니다. 일단 이렇게 해볼까? 어, 좀 위험하네. 확실히 위험한데? 막 포도 구슬이 뽕뽕뽕뽕뽕 떨어지네요. 점프대를 만들어서 도망가줍니다. 좋아요. 여기는 사라지는 블럭이 있는 곳이네요. 어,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일단 해보죠. 아! 올라가기만 하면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잘 뛰고. 점프 스프링이 저한테 좀 필수인 맵인 것 같은데요? 다음은? 헉, 뭐야? 중력이 활성화되어 있어 또? 아, 미치겠다. 안 되네? 이게 부서지는데요? 저거 뭐지? 무슨 블럭인데 부서지지? 일단은 넘어갔습니다. 저거를 감싸는 식으로 파괴를 했는데 이 무슨 블럭이야? 가기만 하면 부서져요, 블럭이. 여기도 중력이 활성화되어 있네요. 아, 잠시만. 오케이, 됐다. 어, 나도 갇혔네? 캐릭터를 좀 뒤로 빼줘야 될 것 같아요. 바로 갇혀버리네. 오케이, 됐다. 이 정도면 뭐 넘어갈 수 있지. 냐냐냐냐냐. 완전 편하네. 내가 그린 블럭으로 이렇게 점프맵 하니까 짱 편하다. 이 문을 열려면 버튼을 클릭하세요. 아, 여기를 밟고 있어야 되네요. 그러면 뭐 여기 블럭 하나 소환해서 <laughs> 가면 되겠네요. 눌러놓고 있어, 지나갈 동안. 아, 여기도 중력이 활성화되어 있구나. 저기만 돼 있는 건가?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
그 다음은 이건 무슨 스테이지지? 그냥 가면 되는 거. 아, 즉사 블럭이네요? 아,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블럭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쵸? 검은색은 블럭을 잡아먹습니다. 그 다음은요, 뱅글뱅글 돌아가는 곳을 지나가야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쉽지 않을까요? 뭐, 어차피 <laughs> 점프 스프링으로 넘어갈 거면 왜 저걸 생각한 거야? 요루루. 그 다음은? 아, 너무 높죠? 어, 잠시만. 중력이 활성화되어 있, 있네요. 얍. 됐다. 갑시다. 가봅시다. 다음. 아, 이거 버튼을 눌러야 되네. 저기 안에 넣을 수 있게 해봐야겠는데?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아, 아쉽다 아쉽다.
Few moments.
아, 됐다! 하나 들어갔어요. 좋아. 나이스. 애초에 그리기 블럭으로 열랑호 만든 스테이지였네. 헉, 이거 뭐야? 오! <laughs> 뭐야, 나 선물 받은 거야? 스킵 건너뛰기 두 개를 선물 받았어요. 어쨌든 제가 서른한 개의 스테이지를 다 깬 게 됐습니다. 아, 요루루 똑똑했다. 요루루 멋있었다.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 요루루가 플레이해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맵이나 만들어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건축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추천해주세요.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